아, 흑역사 참기 존나 하기 싫네 씨. 아 존나 하기 싫네 진짜.
미미미누는 너무 걱정 말라고.
자, 네이버 타이머 갑니다. 30분. 흑역사 참기 no skip. Skip 할 때마다 목숨 하나씩. 목숨 4개 갑니다. 나루토 사스케 제외. 저번에 걸려서 죽었던 건 제외하겠습니다. 아, 인트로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 흑역사 참기 30분 시작하겠습니다.
쫀득.
왜 그래 우리 <laughs> 귀요미? 난 너밖에 없다고 했잖아. 난 너밖에 없다 했잖아.
아이 씨발 치워.
피부만의 몽몽이 몽 지금 나에게 달려갈게. 사랑해 피부.
아, 열받네 진짜.
오케이. 뭐 없네.
쫀득.
하.
패션감에 쓸데없는 자신감님 감사합니다. 패션감은 뭐야?
이게 쓸어 담으면서 웨이브. 그렇죠.
다리가 예쁘네.
아주 좋았어요.
다리가 예쁘네. 나도 다리는 참 예쁜데.
모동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오늘 별로 없는데 영상? 오늘 영상 없는데 밥이랑 먹으면서 그냥 좀 즐겨야겠네 오늘. 그 봐봐 얘들아, 어? 그냥 저기 솔랭이나 분노의 솔랭 했으면 좋았잖아. 어? 어?
쫀득.
왜 그래 우리 <laughs> 귀요미? 아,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이거. 저 밥 먹으면서 해도 되죠? 어?
부사 발동! 아, 바로 앞에서 씨. 쫀득. 네, 해피힐즈 3D 버전이라고 하죠. 네, 어차피 뭐 스토리 게임이 아니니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엄마 달려요. 아빠란다. 아빠 달려요. 쫀득. 저 대포들 아니야? 대포들? 3단 대포냐 이거? 아, 여보! 아내가 쓰러졌어! 아내가 쓰러졌어!
아!
마지막 도착했기.
잘 참았다. 잘 참았다 지성아. 저 게임 채널 빨리 없애버려야겠다.
이상할 수 있지. 자, 이 문 밖을 나가면 또 이상한 기억이. 에? 아이씨, 놀랍지도 않아. 이제 놀랍지도 않아. 어? 요건 센즈야? 어? 아니 쫀득.
잠깐만. 아, 여러분 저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있지. 쓰다듬어줘. 쫀득.
다음.
헤헤, 와, 역시 대단하단 말이지, 그치? 자, 요까지만 성적 채우면 괜찮을 거야, 이제.
아, 잘 만들었네.
정말? 요까지만 성적 채우면 이제 마을에 몬스터가 안 찾아오지 않을까, 그치?
그만해. 아, 그만해. 아, 그만해.
아, 뭐 이 정도면은 뭐 위협용은 되겠네.
이게 뭔 소린지 모르시겠다고요? 쫀득.
그만해.
오케이, 올라갑시다. 부스터! 우!
그만해!
쫀득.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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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얘들아, 니네 혹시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중학교가 뭔지 아니?
아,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안 궁금해!
로딩 중.
아!
쫀득. 야, 여기다 여기다. 와, 대박이네. 와, 레쿠자잖아. 나이스. 이거 저거 꼭 잡아야 돼. 꼭 잡아야 돼 이거. 꼭 잡아야 돼. 들어와라 제발. 레쿠자 잡혀줘 제발 레쿠자. 아, 제발 잡혀라 레쿠자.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레쿠자 들어. 아 이걸 못 잡네. 아, 제발 저기 우리 북한산에 전기를 받아서 자 잡는 거야.
내가 이 짓거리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이거 조회수 34만 회야 얘들아.
부탁할게 제발 부탁할게 레쿠자 잡혀줘.
어?
아, 잡았다.
이거 조회수 34만 회야 이거.
아, 나이스.
어? 할 수밖에 없다니까 이게. 어?
제가 진우한테 여기서 버려짐 당했기 때문에 여기 차가 있다는 건.
컴퓨터 구려가지고 끊기는 거 봐.
아하, 차가 여기 이렇게 딱 앞에 가면 요인 가자!
억텐 지리네.
꼈나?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네, 무려 포켓몬 버전.
어씨 목소리 미쳐버렸네.
뭐야? 왜 여자 옷을 입었어요?
웨이브. 그렇죠.
이번에
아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뭐? 어?
지금 나에게 달려갈게요. 사랑해.
진짜 아니 왜 시청자가 계속 늘지?
우결은 그게
좆같게. 그만 나가세요.
안녕하세요. 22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여기가
자! 오케이.
피카츄! 정화석화! 피카 피카! 개씨발 피카츄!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쫀득.
보글보글 쫄깃쫄깃 맛있는 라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시원하면
아, 저 뭐야? 아 씨발 뭐야 저거. 저때 이제 방송 슬슬 많이 보기 시작할 때였는데 내가 모든 걸 포기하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보기 시작했구나.
어서오세요. 기적의 분식집 DLC입니다. <laughs>
아 씨발 이거 아 빨리 다 삭제시켜야겠다.
기적의 분식집 오늘 바지를.
진짜 안되겠다 이거. 빨리 다 삭제시켜야겠어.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트위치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아니 저때 <clears throat> 아프리카 TV 누가 해킹해가지고 저때 중계했던 거였어.
제가 지금 방송이 한 5년차거든요.
좀 생겼네 저때.
넬덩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와, 와, 얼굴 갭 차이 실화냐 진짜.
수많은 10분 연장 후.
와, 씨. 와, 아니 이거 뭐지? 아니 세월의 풍파를 제대로 맞았는데 그냥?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 네. 지금은 조금 돌아가는 중. 여기서 한 5kg 더 빼면 됨 이제.
시대가 끝난 이후.
졸려 죽겠다.
그러던 그때 남의 자손과 마주친다.
나 죽을 것 같아. 그만하게 해줘 제발. 나 미안해 얘들아 진짜로.
그는 결국 어둠의 듀얼에 패배하여 카드에 갇히고 말았다.
아니 존나 보기 싫은데 이거 씨발.
쾅쾅쾅! 쾅쾅쾅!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나 스킵 됐다고? 아, 하나 스킵된 거 있네.
이거 돌아가냐 이거 여기서?
씨발. 아, 나 지금 구독 스킵!
하지 마라 제발. 제발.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쫀득.
소원권 그럼 힌트만 일단 줘봐.
소원권?
어.
예. 우결할까? 두 달만?
뭐라고?
비타스틱 어디 갔냐 이거. 비타스틱 갖고 왔어야 되는데.
쫀득.
아
뭐야? 뭐야 이거? 내 손에. 엥? 데스노트? 뭐야? 와, 이거 집에서 이런 거 되게 오랜만이야. 저번 주에 무슨 무너진 터널에서 일어나더니. 원기형 사랑해요! 원기형! 쫀득. 그렇다. 내가 겐지 그 자체.
넬덩님 5,000원 감사합니다.
뭐야?
꼰지다.
병든 겐지인가?
당연하지.
얼굴 왜 이러지?
아, 나 스크림 못할 것 같아. <laughs> 나 원래 스크림 못할 것 같아. 아니 나 심심이야.
예전에 많이 괴로웠어요. 근데 요즘은 당신 생각하느라 괜찮아졌거든요. 내 눈 좀 봐줘요. 왜 눈을 못 봐? 이럴 때일수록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야죠.
그러한 게 아니라 족같다는 거야. 오빠 씨발 편집증 있어. 이게 어떻게 부끄러워하는 거야.
난 하나도 안 부끄러운데.
진짜 별걸 다 했네 진짜로. 이거 또 뭐야 이거 씨.
않는다. 꿈꿀 시간을 주지 않는다.
아, 왜 이래 이거? 이거 어떡해?
쫀득.
쫀득.
목숨 까졌기 때문에.
형 이렇게 보니까 살 많이 쪘네. 완전 제철 피카츄네. 살오른 거봐. 노란 뚱땡이 그 자체.
개새끼야! 바다 여제 행콕을 만나게 된 것이다.
뭐 했길래 조회수 잘 나왔나? 왜 이렇게 이거 5만에 나왔네 얘도.
된 피카츄! 정하소카! 피카 피카! 슉슉슉. 개씨 피카츄!
이것이 산악회인가? G코드 부활님 감사합니다.
어허! 어허 이거 어허 어허.
안녕하세요. 램램 아빠.
라기가!
오케이. 네, 오늘 램램 아빠 역할입니다. 램램 아빠 역할. 예.
나는 왜 마인크래프트를 했을까?
램램.
근데 우리가 가출해서 나가는데
꿈을 찾아서 가는 거니까. 그런 걸 깰 수 있는 게 영화 아니겠어?
동기를
그래, 동기를
자기가 하기 싫은데.
고생했수. 형 대체 무슨 넛보를 쌓아온 거야?
진짜 흑역사 참기 이제 안 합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분명 우리가 졌는데 왜 이긴 거 같지? 크크크크.